밤마다 소변 때문에 깨는 게 일상이 되신 분들 계신가요? 혹시 이 글을 읽고 계신 당신도 이젠 정말 못 참겠다 싶어 검색을 하다가 이 영상을 클릭하신 건 아닐까요? 그렇다면 정말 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년 넘게 진료해온 비뇨기과 전문의 김현수입니다. 그리고 올해로 육십팔 세가 된 저 역시 여러분과 똑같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진료실에서 환자분들 말씀을 들을 때마다 밤에 두 번, 세 번씩 일어나 화장실을 가느라 너무 괴롭다 하시는 말씀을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겼던 때도 있었지만 이제는 저도 그 고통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한밤중에 눈을 떠 겨우 다녀왔더니 다시 잠이 안 오고 뒤척이다가 새벽이 밝아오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는 온몸이 무거워 기운이 하나도 없고 하루 종일 피로감과 싸워야 하는 삶. 이건 단지 소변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 삶의 질 전체를 무너뜨리는 심각한 건강 문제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부터 소변 때문에 자다 깨는 일 없이 편안하게 아침까지 숙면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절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육십 세 이상 인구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야간뇨, 즉 자다가 소변 때문에 깨어나는 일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절반 이상은 하루 두 번 이상 깨고 있습니다. 저도 그중 한 명이었고 지금은 제가 그 경험을 바탕으로 어떻게 다시 꿀잠을 되찾았는지, 그리고 수많은 환자분들이 어떻게 이 문제에서 벗어났는지를 이 영상에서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밤 이 시, 조용한 집안에 작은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아이고, 또야. 김명자님은 이불을 걷어내며 한숨을 내쉬셨습니다. 불 꺼진 복도를 더듬어 화장실로 향하는 발걸음은 이제 익숙합니다. 하루도 거르지 않고 밤마다 한두 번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달라졌습니다. 화장실에 다녀와도 잠이 오질 않아 뒤척이다가 결국 해가 떠오르곤 했지요. 노인이 되면 다 그런 거지. 그렇게 넘겨보려 해도 몸은 정직했습니다. 피로가 쌓이고 낮에도 졸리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숨이 가빠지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밤마다 잠에서 깨는 고통 없이 아침까지 푹 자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사실 김명자님처럼 밤마다 소변 때문에 잠에서 깨는 건 나이 들어 자연스럽게 생기는 현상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밤중에 두 번 이상 일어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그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건강의 경고음일 수 있습니다. 칠십 대인 명자님은 처음엔 이걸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물 많이 마셔서 그렇겠지 정도로 생각했지요. 그런데 최근에는 자는 도중 세 번, 네 번씩 깰 때도 있었습니다. 화장실을 다녀온 뒤에도 좀처럼 잠이 오지 않았고 새벽녘에야 겨우 눈을 붙였습니다. 그날 하루는 늘 피곤하고 기운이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낮잠까지 자야 버틸 수 있을 지경이었지요. 무엇보다 걱정스러운 건 깜깜한 밤에 자꾸 걸어다니다 보니 넘어질까 무서웠다는 겁니다. 화장실 가는 길목에 있는 탁자 모서리나 작은 방석 하나에도 걸려 넘어질 뻔한 게 한두 번이 아니었으니까요. 야간뇨는 단지 불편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잠을 방해하고 낙상의 위험을 높이고 만성 피로를 불러오는 생각보다 심각한 건강 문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김명자님의 사례를 따라가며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다시 꿀잠을 잘 수 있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김명자님은 처음엔 단지 물을 많이 마셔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식사 전후로 물을 줄여봐도 저녁에는 아예 마시지 않아도 밤중에 한 번쯤은 꼭 눈이 떠졌습니다. 그때부터 인터넷을 찾아보기 시작했지요. 그러다 처음 본 단어가 바로 야간뇨였습니다. 야간에 소변을 보기 위해 잠에서 깨는 증상. 그 설명을 읽자마자 고개를 끄덕이게 되었고 이어지는 통계에 깜짝 놀랐습니다. 사십 대 이후의 남성 중 열 명 중 일곱 명, 여성은 열 명 중 여덟 명이 밤에 최소 한 번은 화장실을 간다고 합니다. 칠십 세 이상 남성의 절반은 밤에 두 번 이상 일어난다고 하고요. 노인의 팔십 내지 백 퍼센트는 야간뇨를 경험한다고 하니 명자님만의 일이 아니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쯤에서 멈추면 안 됩니다. 문제는 이 밤중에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세 번이 되면서 수면의 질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하룻밤에 세 번 이상 야간뇨로 깨는 사람들은 전체 수면 시간이 평균보다 한 시간 이상 줄어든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겪는 가장 큰 변화는 피곤함이 아니라 삶의 의욕 저하였습니다.
김명자님도 그랬습니다. 예전 같으면 아침에 눈을 뜨면 기분이 좋고 상쾌했지만 요즘은 왜 이렇게 피곤하지라는 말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침 운동도 귀찮아지고 전화 받기도 싫고 심지어 자주 가던 경로당도 뜸해졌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하루하루가 무기력하게 흘러가기 시작한 겁니다. 야간뇨는 단순히 화장실 자주 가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삶의 리듬을 무너뜨리는 교란 요인입니다. 낮의 피로, 기분 저하, 무기력함, 때로는 우울증까지도 야간뇨에서 비롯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즉, 야간뇨는 단지 밤의 문제가 아니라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건강 신호라는 것이죠. 잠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 몸속 장기와 뇌가 스스로를 회복하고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하루를 정리하고 새로운 하루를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재생의 시간이죠. 그런데 그 귀중한 시간을 깨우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소변입니다. 김명자님은 잠에서 한번 깨고 나면 다시 잠들기까지 평균 사십 분 정도가 걸렸습니다. 물론 처음엔 금방 다시 잠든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실제로는 뇌가 깊은 수면으로 진입하지 못한 채 얕은 잠만 반복하고 있었던 겁니다. 아무리 칠 시간, 팔 시간 누워 있어도 아침에 피곤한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하룻밤 사이 한번 깨어나는 사람은 약 삼십 퍼센트, 두 번 이상 깨어나는 사람은 오십 퍼센트, 세 번 이상인 사람은 무려 칠십 퍼센트가 수면의 질이 매우 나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수면은 네 단계를 반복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벼운 얕은 수면에서 깊은 수면으로 진입하고 다시 꿈꾸는 렘수면으로 넘어가는 순환이지요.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깊은 수면인데 야간뇨로 인해 이 단계가 깨져버리는 것입니다. 그 결과 면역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저하되며 심혈관계 질환이나 당뇨병, 심지어 치매까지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수면의 질이 나빠질수록 우리 몸의 방어력은 급속히 약해지는 셈입니다. 김명자님 역시 아침마다 머리가 멍하고 입맛도 없고 낮에는 기운이 쭉 빠지는 느낌을 자주 겪었습니다. 그저 나이 탓이겠거니 생각했지만 실은 수면의 질이 나빠진 탓이었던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이게 악순환이라는 점입니다. 잠을 설쳤으니 낮에 피곤해서 낮잠을 자게 되고 낮잠을 자면 또 밤에 잠이 안 오고 결국 그 사이사이에 다시 깨어나고 다시 피곤하고 몸은 점점 무거워지고 마음은 지칩니다. 야간뇨는 그냥 화장실 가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리듬을, 면역을, 기분을 무너뜨리는 파괴자일 수 있습니다. 김명자님은 처음엔 야간뇨가 그저 늙어서 생기는 증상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동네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에게 들은 말은 달랐습니다. 명자님, 이건 단순히 나이 문제만은 아닙니다. 몸 안에서 무언가가 잘못 조절되고 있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이 말에 명자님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동안 무심히 넘겼던 야간 소변이 사실은 몸속의 숨은 문제 때문이라는 말이었으니까요. 야간뇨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밤에 소변이 지나치게 많이 만들어지는 경우, 둘째는 방광이 충분히 소변을 저장하지 못하는 경우, 셋째는 수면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 밤에 소변이 과도하게 만들어지는 경우입니다. 보통 우리는 자는 동안 하루 전체 소변량의 약 이십 퍼센트 정도만 만들어지는데 야간뇨가 심한 사람은 이 수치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아집니다. 그 원인은 다양합니다. 심부전 같은 심장질환, 신장기능 저하, 당뇨, 그리고 저녁 늦게 마시는 물, 알코올, 카페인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부종이 있는 분들은 낮 동안 다리에 고여있던 수분이 밤에 누우면 다시 위쪽으로 올라오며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특히 밤에 소변량이 늘어납니다. 두 번째, 방광의 저장 능력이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방광이 충분히 늘어나지 못하거나 작은 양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경우 밤에도 자주 소변이 마려운 느낌이 들게 됩니다. 이런 현상은 과민성 방광, 전립선 비대증, 요로 감염 또는 방광에 결석이 있을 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김명자 님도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을 때 초기 전립선 비대와 약한 방광염 증상이 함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세 번째, 수면 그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수면무호흡증입니다. 자다가 숨이 끊기듯 멈추고 그로 인해 자주 깨어나는 일이 반복되면 뇌는 이 깨어남을 화장실 가고 싶다는 신호로 오인하게 됩니다. 또한 수면무호흡증이 반복되면 호르몬 조절이 망가지면서 항이뇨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고 그 결과 소변이 더 많이 만들어지는 악순환이 발생합니다. 수면 중에 계속 깬다는 건 단지 방광만의 문제가 아니라 호흡, 심장, 신장, 뇌의 기능까지 연결된 복합적인 문제일 수 있는 겁니다. 김명자님은 이 모든 설명을 듣고 나서야 자신이 겪는 불편함이 단순 노화의 일부가 아니라 몸 전체가 보내는 경고 신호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약 먹지 않고도 다시 밤새 잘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김명자님이 의사 선생님께 물었습니다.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아주 단순하면서도 명확했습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게 먼저입니다. 사실 야간뇨는 대부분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놀라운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녁 시간 수분 조절입니다. 물론 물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저녁 육 시 이후에는 마시는 양을 의식적으로 줄여야 합니다. 특히 잠들기 이 시간 전에는 물, 국, 과일도 조금씩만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명자님도 이 습관 하나만으로 밤에 깨어나는 횟수가 반으로 줄었습니다. 두 번째는 카페인과 알코올 줄이기입니다. 커피, 녹차, 콜라, 심지어 초콜릿까지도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후 네 시 이후에는 가능한 피하고 저녁 식사 후 술 한 잔이 습관인 분이라면 그것이 야간뇨의 원인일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다리 높이기입니다. 부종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중요한 습관입니다. 자기 전 한 시간 동안 다리를 쿠션이나 베개 위에 올려놓으면 다리에 고였던 수분이 미리 배출되기 때문에 밤에 갑작스레 몰려드는 소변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수면 루틴 지키기입니다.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고정된 수면 습관은 몸의 생체 리듬을 안정시켜줍니다. 명자님도 처음엔 힘들었지만 알람을 맞춰 억지로라도 일어나다 보니 삼 주 만에 밤잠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블루라이트 차단입니다. 잠자기 전 티비, 스마트폰, 태블릿을 보는 습관은 뇌에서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명자님은 요즘 스마트폰 대신 라디오를 듣습니다. 잔잔한 음악이나 목소리가 오히려 마음을 편안하게 해줘 화장실 다녀온 뒤에도 더 쉽게 잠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이완요법입니다. 갑자기 잠이 깨고 다시 잠이 오지 않을 때는 억지로 자려 하지 말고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하며 천천히 숫자를 세거나 다리와 손을 천천히 힘 빼며 느껴보는 식으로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방법은 돈이 드는 것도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단지 생활 속에서 약간의 신경을 쓰는 것만으로도 김명자님처럼 다시 아침까지 푹 자는 날이 올 수 있습니다. 김명자님이 어느 날 아침 전화를 받으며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어젯밤에 화장실 가다 넘어진 거 있지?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진짜 아찔했어. 작은 조명이 꺼진 거실. 밤새 깜깜한 복도를 지나는 길목에 놓인 러그 한 귀퉁이에 발이 걸렸던 겁니다. 그 순간 명자님은 그대로 주저앉아 한동안 일어날 수 없었습니다.
이후로는 밤마다 화장실 갈 때마다 조심조심 더 신경을 곤두세우게 됐지요. 야간뇨의 가장 무서운 점은 바로 낙상 위험입니다. 밤중에 일어날 때는 뇌가 완전히 깨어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몸은 아직 느릿하고 반사신경도 둔해져 있습니다. 그 상태로 어둡고 좁은 공간을 걷다가 발이 걸리거나 미끄러지는 사고는 생각보다 흔하고 그 결과는 매우 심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칠십 대 이후의 어르신에게 낙상은 단순한 상처로 끝나지 않습니다. 엉덩이뼈 골절은 물론이고 한 번의 낙상이 이후 거동의 자유를 빼앗고 심하면 침대에 누워 지내야 하는 상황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로 인해 우울감, 자존감 하락, 신체 기능 저하까지 겹치면서 생활의 질이 급격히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야간뇨로 인한 낙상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첫째, 작은 조명을 활용하세요. 화장실까지 가는 길에 무드등처럼 은은한 불빛을 켜두면 눈부심 없이도 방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바닥을 정리하세요. 화장실로 가는 길목에 있는 러그, 전선, 가방, 의자, 다리 같은 것들을 미리 치워두는 것만으로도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셋째, 미끄럼 방지 매트를 활용하세요. 특히 욕실 바닥은 반드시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고 물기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넷째, 휴대용 변기나 소변기를 침대 가까이에 두는 것도 방법입니다. 거동이 불편하거나 밤중에 이동이 위험한 분들에게는 이런 조치가 오히려 훨씬 안전하고 실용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응급벨이나 알림 기기를 설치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만일 낙상이 발생했을 때 빠르게 가족이나 보호자에게 알릴 수 있도록 간단한 알림 버튼을 설치해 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김명자 님도 사고 이후 침대 옆에 작은 조명등을 켜두고 방 안 러그를 치웠습니다. 그리고 욕실 앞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었지요. 그 변화만으로도 밤이 더 이상 두렵지 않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야간뇨를 완전히 없애는 건 어렵더라도 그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위험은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넘어지지 않기 위해 지금부터라도 주변 환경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김명자님은 이제 밤새 한 번도 안 깨고 자는 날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화장실을 다녀오는 횟수도 줄었고 무엇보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아, 오늘은 참 잘 잤다" 라는 기분 좋은 말을 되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시작은 거창한 게 아니었습니다. 저녁에 마시는 물을 조금 줄이고 조명을 하나 켜두고 침대에 눕기 전 다리를 살짝 높이고 스마트폰 대신 조용한 음악을 듣는 것. 바로 그런 작은 변화들이었습니다. 야간뇨는 노화의 일부일 수 있지만 방치할수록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건강의 적신호이기도 합니다. 잠자는 시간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가 회복하고 살아나기 위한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소변 때문에 쪼개지 않도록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밤에 두 번 이상 깨신다면 단순히 넘기지 마시고 원인을 살펴보시고 필요하다면 전문의의 상담도 받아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 영상을 통해 내가 왜 요즘 더 피곤한지, 왜 자고 나도 잔 것 같지 않은지 그 이유를 이해하셨다면 지금부터라도 바꿀 수 있습니다. 잠은 건강의 뿌리입니다. 뿌리가 튼튼해야 줄기가 자라고 잎이 피고 꽃이 피지요. 야간뇨라는 불청객을 막아내고 다시 평온하고 깊은 잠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을 위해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